네, 안녕하십니까. 김코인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 플레이댑 관련해가지고 제가 오늘 또 추천을 또 드렸었는데, 플레이댑이 오늘 아침에 저는 솔직히 말해서 진짜 달달하게 수익을 좀 먹었습니다. 먹다가 기깔나게, 예, 이 친구가 사실 아시죠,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이만큼 올랐다가 이때 이제 제가 아마 이때쯤 탔을 거예요. 눌렀을 때 타가지고 요만큼 때 이제 팔아야지 팔아야지 하다가 노밖으로 요까지 올라갔다 뚝 떨어졌어요. 예, 그리고 나서 굉장히 좀 슬펐지만 그래도 한번 좀 버텨보자. 아무래도 이제 플레이댑 관련해가지고 코인베이스 프로나 뭐 이제 게이트아이오에 상장이 되니까 호재가 있다 보니까 이거는 무조건 올라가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새끼도 역시나 플로우랑 똑같은 행보를 보여주면서 실망감을 안겨드렸습니다. 뭐 사실 이제부터는 제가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은 게 뭐냐면, 사실 맞아요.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그 차트의 선반영이라는 그 얘기를 항상 하지요. 예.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뭐 어디 어디에 상장한다더라 하면 보통 이틀 전에, 예, 뉴스가 뜨자마자 한번 펌핑이 오는 건 있습니다. 그거 정도는 이제 좀 믿을 만한 펌핑이라고 보는데, 이 새끼가 이제 플레이댑이 뭐 코인베이스 프로나 뭐 게이트아이오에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진짜 찐 펌핑이 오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냥 잔잔바리. 예, 그래서 저는 이제는 소문에 사고 호재에 팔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펌핑이 오면 그냥 무조건 10%를 먹었다, 그럼 무조건 노밖으로 빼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거를 학습적으로 좀 배웠습니다. 자, 일단은 플레이댑 요 새끼는 요렇게 치고요. 자, 제가 어떤 일을 저질렀냐면, 일단은 헤드라 해시 그래프는 오늘 뭐 그래도 어느 장이 지금 개 지랄 맞았는데도 이 새끼는 그래도 올라가긴 올랐기 때문에 이 새끼는 또 나중에 좀 지켜볼게요. 이 친구도 이제 조만간 또 호재거리가 있기 때문에 일단 추천을 드린 건데, 오늘 조금 달달하게 수익 보신 분들 있으시다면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디카록으로 어제 영상 때 말씀드렸는데 이 친구도 꽤 많이 올랐습니다. 오늘 이 친구도 갑자기 미친 듯이 펌핑이 와가지고 이제 이만큼 먹고 많은 분들이 이제 또 기깔나게 해 드셨다고 생각이 드는데, 자, 문제는 이제 아직 제가 추천한 것 중에서 올라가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리스크죠. 자, 이 새끼 진짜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육봉 체크 해보니까 거의 뭐 지금 뭐 고꾸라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저점 자리를 잘 유지해주고 있어요. 예. 3652원이 진짜 여기가 마지노선인데 여기 깨지게 되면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가 저가 라인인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는 리스크는 이번 달 말까지 그래도 호재가 하나 있기 때문에 뭐 28일쯤에 이제 리스크가 이제 mainnet 출시 관련된 호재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소문에 사서 호재 팔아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28일 날이 mainnet 호재가 있다면은 보통 이틀 전 이제 26일 날 다시 한번 펌핑이 기깔나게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리스크는 26일쯤에 펌핑이 오면은 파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친구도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뭘 샀냐? 자, 일단은 오늘은 하나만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이것저것 추천을 드리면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일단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떨어졌어요. 예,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 제가 매수 평균가가 지금 58,060원에 샀습니다. 근데 지금 57,000원까지, 예, 또 떨어졌네요. 이 새끼 이거. 잠시만요. 내가 58,060원? 이 새끼 빠꾸 없네. 예, 요 새끼 일단 요 정도 주고 샀는데, 일단 기존의 허리라인인 이제 59,000원대에서 그 아래를 잡았는데, 이 친구가 지금 제가 왜 샀냐면, 일단 이더리움 클래식을 평소에도 굉장히 사고 싶었어요. 근데 사지 못해가지고 항상 비싸다 비싸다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살짝 할인이 와가지고 샀습니다. 뭐 내일 돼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지만, 지금 이 친구 패턴 자체가 지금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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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면서 계속 이 패턴의 이 박스권 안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뜻은 뭐냐면 박스권 횡보가 계속 지속이 된다는 것은 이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게 포착이 됐다는 것도 저는 하나의 신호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시가가 59,000원대인데, 아, 나는 그거 58,000원대 샀다 하면은 그래도 조금 저점에서 잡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이것보다 더 저점인 데서 잡으면 더 좋겠지만, 뭐 이제 저는 수면 매매를 할 겁니다. 지금 시간은 밤 12시 51분인데 이때 그냥 구매를 해놓고, 이제 이 친구가 또 여기 하방 치다가 결국에는 여기 그 저가 라인을 계속 지켜주면서 가게 되면은 결국은 이만큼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지랄 떨 거예요. 이지랄 떨다가 낼름낼름 개미들이 막 한 명 한 명씩 아우 이거 좀 떨어질 차트인데 하면 또 빠진다. 그럼 매도세가 강해지면은 어떻게 된다? 그 위에 이제 매수 걸어놓은 것들이 쫙 올라갑니다. 펌핑이 이렇게 기깔나게 올라가죠. 자, 일단 이 친구 몸무게가 어우 샹 잘못 샀나? 7.3조 원이네요. 샹 새끼. 자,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일단은 내일 이더리움이 호재가 있어가지고 이더리움 호재 하나 보면서 지금 투자를 한 것도 있기도 하고요. 자, 이더리움이 내일 이제 런던 하드포크 관련된 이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더리움 클래식에는 조금 더 아마 좀 뭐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 그리고 차트적으로도 이 친구가 지금 상방에서 그래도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고 있고, 지금 원터치 투, 자, 고가를 원터치 그리고 투타치 같습니다. 자, 240분 봉으로 볼게요.
자, 240분 봉을 봐도 원터치, 투타치. 자, 내일 3타치 하게 되면은 이 새끼가 얼마나 올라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3타치 하게 되면은 기본 그냥 63,000원은 한번 찍고, 그리고 나서 더 올라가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개미들 버프까지 받게 되면은 최소 그래도 한 요 정도 한 7만원은 안 되더라도 68,000원까지는 다시 한번 신고가를 찍지 않을까라는 저의 그 병신 같은 상상력 하나만으로 기깔나게 투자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저같이 접근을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 저는 제 자신의 좀 생각에 대해서 저는 뭐 그렇게 부정한 적은 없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제로엑스도 오늘 많은 분들이 제로엑스 언제 올라가요? 언제 올라가 했는데 제가 매번 추천을 드리면은 이게 진짜 굉장히 오후쯤에 펌핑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추천드린 거 영상 보시고 아침에 바로 구매하시지 마시고 그냥 느긋하게 그냥 잡다가 뭔가 슬쩍 움직인다, 그때 그냥 조금 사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도 21시에 펌핑이 기깔나게 제로엑스가 되면서 또 이 친구가 또 올라갔는데 이 친구도 고점을 지금 원터치하고 투터치 쳤죠. 예, 3터치 한 번 더 가면은 예, 1,000원 뚫고 제로엑스가 이제 한 뭐 1,057원에 그래도 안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그냥 상상력으로만 맡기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제로엑스는 이렇게 갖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미 올라간 거는 잡지 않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건 이더리움 클래식이고, 뭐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예, 뭐 도대체 김코인님은 어떤 기준으로 추천하냐 하는데, 저는 사실은 회사 퇴근하고 나서 거의 하루 종일 뉴스를 보거나, 그리고 이제 해외에 코인 유튜버들이 이제 분석하는 것들을 다 읽어보면서 그런 것들을 이제 보면서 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 걸 하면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시장을 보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아직까지도 좀 먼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제 뉴스 기사를 한번 싹 볼 텐데, 사실 뭐 뉴스 기사 볼 것도 없이 뭐 지금 전반적인 호재가 지금 나오지 않을까. 서베이 미국 암호화폐 보유자 93% 향후 암호화폐 결제 고려를 하고 있다. 자, 고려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그래도 없지 않아 그래도 이제 호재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이게 고려할 대상조차도 아니면은 고려라는 말을 잘 쓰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대한민국 사람은 고려인들이잖아요. 예, 노빠꾸입니다. 노 코리아, 고려, 예, 고려 좋아하죠. 예, 무조건 사세요. 예, 비트코인 무조건 올라갑니다. 자, 칠레 전 재무장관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 위기 초래할 수도 개소리. 자, OCC 암호화폐 custody 인가 검토 중 막 이러는데, 자, 일단은 잠깐만요. 미국 샌드위치 브랜드 퀴즈노스 BTC 결제 지원. 여러분들 퀴즈노스 좋아하시죠? 예, 고기 많이 들어간 샌드위치인데 그게 지금 이제 결제 지원까지도 지금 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면서 비트코인이 조금 이제 입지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가격이 뭐 시시때때로 분마다 달라지는데 어떻게 비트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한가요? 라고 하시는데 제가 여기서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비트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다 뭐하다 하는 거는 그냥 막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 막 이런 거 가지고 결제를 하는 게 아니라 어느 한 기관에서 비트코인을 매집을 한 다음에 그 기관에서 매집한 비트코인 가지고 결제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그 비트코인 가격이 얼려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게 결제가 가능한 거고, 예, 그거를 이제 뭐 소비자와 이제 뭐 소매점과 이제 연결을 해주는 그 기관에서 뭐 주최를 한다면은 그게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 엘살바도르에서 하고 있는 게 그거고, 뭐 디테일하게 제가 내용을 또 설명을 드리자면은 좀 되게 긴데 하여튼간에 그렇습니다. 뭐 비트코인 지금 여러분들 업비트에서 거래하고 있는 그 비트코인이랑은 조금 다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제 지금 제가 놀라운 걸 봤습니다. 예, 놀라운 걸 봤어요. 자, 일단 게이트아이오에서 오늘 급하게 자, 플레이댑이 이 새끼가 기깔나게 여기 상장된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 새끼가 상장되고 나서 전일 대비 830% 정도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건가? 예, 전일 대비 800%면 시장 내가 100만 원 넣으면 800만 원 버는 그런 꼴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봤는데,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좀 웃긴 게 뭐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상장되면 여러분도 아시죠? 예, 일단 상장되면 이게 상장빔이라고 하는데 이건 진짜 상장빔이 아니라 지금 이제 가격 보면 0.71 불입니다. 그 뜻은 뭐냐면 지금 플레이댑 그냥 가격 그냥 맞춰서 올린 거예요. 예, 이게 뭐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이게 상장되자마자 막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간 게 아니라 그냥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800%가 올라간 게 아닙니다. 실제로 보니까 이거는 그냥 플레이댑이 올라간 거는 그냥 원래 0원에서 스타트하는 거를 그냥 지금 시세에 맞춰가지고 올린 것 뿐이지 올릴 때는 못 삽니다. 아시죠? 그리고 게이트아이오는 시장가로 긁을 수가 없다는 게 단점이기 때문에 만약에 오른다고 해도 여러분들 이거 시장가로 긁어서 살 수가 없어요. 예, 가격을 맞춰가면서 막 사야 됩니다. 자, 지금 그래놓고선 지금 또 가격이 또 떨어졌죠. 85, 자, 0.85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왔는데, 일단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뭐 그냥 딱히 이 김치들은 믿으면 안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플로우 같은 경우에 지금 많은 분들이 다시 이제 플로우 날아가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저는 조금 다른 관점을 보고 있어요. 예, 플로우 같은 경우도 지금 24,000원대, 만약에 지금 나락으로 간다면 24,000원대를 밑에 하방에, 예, 24,000원 하방을 깨버리고 23,000원 떨어진 다음에 다시 여기까지 바로 뚝 떨어져야 되는 게 정상인데 이 친구는 희한하게 지금 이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플로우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코인이 김치 코인이냐 뭐냐 쓰레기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절대 아닙니다. 이 친구는 장기적으로도 좋은 코인이기도 하고 지금 이 친구가 지금 여러 회사랑 지금 협업을 하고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결국 몇 년 지나고 나서는 플로우에 물렸다라고 말씀하기보다 내가 좀 저점에서 샀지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여러분들 자기 위로 한 번씩 기깔나게 해주셨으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플로는 기다려보는 걸로 합시다. 저는 플로를 계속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데 이 친구는 그래도 장기적으로 좋아요. 예, 장기적으로 좋으니까 일단 좀 기다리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일단 이더리움을 제가 이더리움 클래식을 좀 사놨더니만 이 새끼가 또 그 사이에 또 살짝 올라갔죠. 기분 기깔나게 좋습니다. 오늘 참 기깔나게 잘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예, 뭐 도대체 김코인은 퇴근하고 뭐하냐? 노빠꾸입니다, 여러분들.
Enough for us to get overextended and move above 70, it indicates to us that the bulls are very powerful.
요런 거 보고 있습니다. 예. 자, 이거 뭐냐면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정말 잘해요.
But on the flip side, it also says that we need to
이 친구가 이제 브리핑하는 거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참고를 하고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크립토잽이라고 해서 이 친구가 13만 6만 명밖에 안 되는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인데 굉장히 잘해요. 예, 이 친구 이제 실시간 댓글들 이렇게 보면서 기깔나게 보고 있고요.
hold our horses. We need to correct a little bit, and we don't want to get ahead of ourselves. So it's a double-sided coin right there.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We're bullish, but also we're in need of a
자, 여튼간에 여러분들 뭐 이제 제가 뭐 여러 가지 뉴스들이나 뭐 호재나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좋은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뭐 사실 이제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좀 많이 펌핑을 많이, 여러분들이 뭐 투자하실 때 기대를 많이 하셨을 거예요, 분명히. 예, 김코인 추천해 준 거는 무조건 올라간다, 떡상한다. 뭐 어떤 분은 김코인 추천해 준 거는 이틀 뒤에 떡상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투자에 앞서서 여러분들 뭐 제 픽을 믿고 투자를 해주는 건 너무너무 감사하긴 하지만, 반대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제가 이제 추천 리스트로 드린 것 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보시고 판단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는 게 좋아요. 사실은 이제 웨이브 같은 경우도 제가 엊그제 제가 추천을 드린 거지만 오늘 펌핑이 되고 나서도 이제 뭐 말씀드리지만, 아, 이것도 제가 이거 올라갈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보고 차트적으로 이 친구가 올라갈까 안 올라갈까를 먼저 여러분들 판단하시고 접근하는 게 좋아요. 뭐 사실 웨이브 같은 경우도 지금 봐봐요. 지금 240분 봉으로 봤을 때는 이만큼 펌핑이 돼서 막 올라갔어. 예, 그래서 제가 추천드렸더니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펌핑 보고 수익 냈어요. 그 다음에 이만큼 올라갔어요. 근데 이만큼 올라가면 신고가를 뚫어버리면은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내려가죠. 자, 저항선을 맞고 내려갑니다. 내려가고 나서 계속 이래요. 그러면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여기서 이제 삼각수렴 패턴이 이제 이루어진 다음에 또 올라갈 거다라는 기대를 또 합니다. 결국 또 이렇게 이만큼 올라갔지만 결국 이 친구는 또 이렇게 됐다가 여기서 또 지지 라인을 잘 버티지 못하면 또 내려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이제 차트 보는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접근을 한다면은 좀 제가 추천드린 것 중에 거를 건 거르고 오를 건 오르는 그런 것들을 좀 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록스도 어제 추천을 드렸고, 이제 뭐 헤데라 해시그래프도 추천드렸고, 비토도 추천 드려서 조금 조금씩 이제 여러분들 익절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제가 추천하는 거 가지고 너무 많이 여러분들이 좀 요즘 너무 제 픽에 대해서 그냥 시장가로 그냥 긁고 들어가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걱정이어서 제가 이제 그런 관련해가지고 오늘 말씀드리는 거고요. 일단은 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만 추천을 드리고, 제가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좀 불편하신 분들도 있으세요. 예. 뭐 투자 관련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커뮤니티 게시판에 있는 것들 뭐 이런 것들 싹 다 긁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늘 제가 8월 3일 날 추천 코인 해가지고 뭐 제로엑스, 트론, 비토 요렇게 이틀 묵혀 두셔도 좋다고 제가 이렇게 했는데, 결국엔 지금 제로엑스랑 트론이랑 비트토렌트 사신 분들은 그래도 익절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결국 익절을 못했으면은 그거는 이제 나락으로 갈 수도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욕심을 좀 버리시고, 아, 난 조금 이 정도면 충분하다 싶으면 그냥 내려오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또 듭니다. 우리 2시간 전에 우리 권치형님께서 비트토렌트 믿고 3.36에 샀습니다라고 하는데 너무 고점에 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저점 잡아가지고 타는 게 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또 들고요. 예. 리스크는 일단은 물리신 분들 있으시다면은 28일까지는 가지고 있어요. 분명히 그 친구는 그 안에 해결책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저는 앞으로 조금 제가 원래는 이제 이런 관련된 이제 추천 코인들을 회원 전용에다가 원래 올렸습니다. 이렇게 비트토렌트 세력이 이제 매집 중이다. 저점 잘 잡아서 타면 재미 보겠습니다라는 걸 1일 전에 알려드렸고, 그리고 어제 제가 이제 비트토렌트를 알려드렸는데, 제가 막 이렇게 추천을 이렇게 하니까 뭐 어떤 분이 야, 이것저것 추천 좀 하지 마라. 너무 많이 추천해주면 헷갈린다. 뭐 이런 좀 댓글이 많아가지고 이제는 조금 회원분들에게만 좀 따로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는 이제 하나만 추천드리고, 뭐 이제 여러분들은 뭐 순환 펌핑 시장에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단타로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할 수 있는 코인들은 회원 전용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커뮤니티 게시판으로 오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게 보여요. 뭐 이렇게 다 보이는데 그 중에 이제 회원들만 보이는 글이 따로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회원 전용 보이시죠? 예, 회원 전용, 예, 요런 것들 회원 전용인 게 딱 보여요. 쿼크체인 익절하실 분 익절하세요 하면서 이제 쿼크체인도 그날도 이제 수익 드렸고, 예, 뭐 이렇게 회원 전용 픽을 따로 이제 드리고, 회원 아니신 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드렸다가 오늘 조금 많이 낭패를 받았습니다. 무슨 뭐냐면 회원인지 아닌지 제 구독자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냥 뭐 무지성으로 그냥 들어와 오셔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막 사신 다음에 갑자기 제 탓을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회원분들한테만 드리고, 그 관련해서 AS는 제 단톡방에 있으니까 단톡방에서 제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원 단톡방을 따로 만들었는데 이 회원 단톡방도 이제 회원 게시 그 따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인 분들 그냥 아무나 들어오면은 뭐 진짜 이상한 소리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제는 조금, 예, 조금 거르고 있습니다. 예, 제 구독자가 아니거나 그냥 지나가시는 분이시라면은 욕하지 마시고 그냥 지나가세요. 예, 왜 괜히 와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좀 정신이 좀 이상한 사람들 너무 기깔나게 많아가지고 좀 마음이 아픕니다. 자, 일단 뉴스 기사 다 읽어드렸고 다 이렇게 했는데 일단 한번 댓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우리 조은재님 코박 물렸는데 429 매수했는데 손절 쳐야 될까요? 아, 코박에 물리셨다. 자, 일단은 코박에 물리셨으면 일단 손절은 치지 마세요. 일단은 지금 시장 자체가 이제 순환 펌핑이 계속 되고 있는 시장이고, 비트가 아무리 죽었다고 해도 비트가 조금 하락한 것 뿐이지 비트가 진짜 뭐 나락을 간 건 아니니까 아직까지 희망이 있습니다. 예. 뭐 마켓비 광고 목소리 김코인이 맞습니다. 접니다. 예. 자, 허진철님 카톡방 어떻게 들어갈 수 있나요? 제가 링크를 따로 보내드릴게요. 맛도그 에이다 그 힘들다는 일본 거래소 8월 하순 상장이래요. 참고로 업비트 상장 코인 100개 넘고 일본 거래소는 상장 코인 5개인 거 아시죠? 지금이라도 타세요. 안 늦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맛도그님이 이렇게 좋은 정보를 주니까 여러분들 에이다도 조금씩 줍줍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제가 계속 에이다를 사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 맛도그님께도 몇 달 전부터 에이다를 사라, 7월에 호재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맛도그님이 야 이 개새끼야, 에이다 물려가지고 샹 새끼 너 조만간 오한마 가지고 머리 두들겨 패러 간다 이래놓고서는 7월에 호재 받죠. 그다음에 아유 김코인 사랑한다고 이 미친 새끼 이거 또라이 새끼. 예. 아, 그래서 제가 죄송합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뭐 이제 하나형님이 리스크 감사하다 뭐 이렇게 후원 많지도 않은데 북구북구합니다. 여러분들이 후원을 얼마나 해줘도 뭐 저는 좋습니다. 뭐 여러분들 마음이니까 여러분들 뭐 후원을 해줘도 좋고 안 해줘도 상관없습니다. 예. 저는 진짜 뭐 해주면 너무너무 좋죠. 예. 우리 김치파크님 멤버십 가입들 좀 해. 2,990원이 아깝냐 이러는데 아유 우리 김치박님 감사합니다. 카바, 예, 아까비 그래도 일정 수익남 추천 감사. 리스크 무섭게 내리꽂네 형님. 이거 홀딩 계속인 거죠. 일단 홀딩 끝까지 가는 걸로 갑시다. 예, 자 우리 알파카님도 일단 끝까지 홀딩하는 걸로 가고요. 자, 리스크 같은 경우에 저는 어제 수면 매수해가지고 익절을 했고요. 리스크 다시 또 저점으로 이제 5만원씩 5만원씩 이렇게 들어갈까 생각 중입니다. 왜냐면 지금은 제가 오늘 시드머니가 너무 많이 녹아버려가지고 플레이댑으로. 그래서 제가 생각든 거는 일단은 몰빵 투자로 내일 이더리움 클래식을 좀 수익을 보고 나서 그 수익을 본 그 금액을 가지고 이제 그 돈을 가지고 계속 리스크를 조금씩 조금씩 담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예, 왜냐면 리스크가 결국 올라가게 돼 있어요. 23일 날 호재, 아니 28일인가 23일 날 호재가 있을 텐데 디테일한 내용은 제가 리스크 관련해 가지고 회원 게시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다른 거는 뭐 다 알람이 안 뜨는데 알람이 안 뜨는 이유는요, 여러분. 예, 제 거 그 종 버튼이 있습니다. 종 버튼, 그 구독 버튼 옆에 보면 알람 버튼이 있는데 그 알람 버튼에 모든 전체 알람을 설정을 키면은 보입니다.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요 정도만 이렇게 할 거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